도형 두 개를 이어붙였을 때 각의 크기 구하기. 자, 지금 정팔각형과 정사각형에 한 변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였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붙였어요. 자, 기역의 각도는 몇 도일까요? 라고 그랬습니다. 우리 친구들 지금 그냥 팔각형이 아니라 정팔각형, 그냥 사각형이 아니라 정사각형이죠. 그러면 여덟 개의 각의 크기 모두 같고요. 네 개의 각의 크기 모두 같습니다. 자, 한 각이 백삼십오 도로 주어졌으니까 나머지 일곱 개의 각도 몽땅 다 백삼십오 도가 되겠죠. 아, 그래서 이 각 또한 마찬가지로 백삼십오 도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정사각형은 한 각이 몇 도예요? 구십 도잖아요. 이렇게 여기가 직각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렇다면 기역하고 백삼십오 도하고요. 그 다음에 구십 도 합해가지고 한 바퀴를 뺑 돌았으니까 삼백육십 도가 되겠네요. 아하, 따라서 기역을 구하는 방법은 삼백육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와 구십 도를 차례로 빼주면 되겠습니다. 일단 백삼십오 도를 먼저 빼줄게요. 자, 바로 오. 그 다음에 받아내림 했으니까 오 빼기 삼은 이. 그 다음 삼 빼기 일은 이, 이백이십오 도고 여기에 구십 도를 빼면 백삼십오 도로 계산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백삼십오 도가 답이 되겠습니다.